왜 왔어?
아직 여기 있네요.
허준재가 모르는 사람 문 열어주지 말랬는데.
나 모르는 사람 아니잖아요. 뭐 하는 거예요?
나 너 잘 몰라.
여기가 당신 집이에요? 아, 나 허준재 만나러 온 거거든요?
아, 그렇구나. 들어와. 왜 거기 자빠져 있어?
준재는요?
뜀박질 한다고 나갔어.
남도 오빠랑 태우는요?
안 들어왔어. 아쉽게도 어제만. 영원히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
그럼 단둘이 있었어요, 어제? 아, 청희 씨, 내 얘기 잘 들어요. 준재랑 나 결혼할 사이예요.
결혼이 뭐야?
좋아하는 남자 여자가 한 집에 같이 사는 거.
아, 지금 준재랑 내가 하고 있는 거?
<laughs> 아니죠. 엄밀히 말해 빈대짓이죠.
빈대의 짓이 뭐야?
들러붙어 사는 거. 빈대처럼 피 빨아먹으면서.
나 피 안 빨아먹었어. 나 안 먹었는데 피?
아니, 실제로 피를 빨아먹는 행위를 했다는 게 아니라, 아, 돌려 말하면 청희 씨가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할게요. 나가요, 그냥.